좀 재밌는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그 중에서 하나만 음, 골라보면 그 맨 뒤쪽에 보면 여기 기회는 평범한 일상에 숨어 있다.
네. 네. 음. 네. 몇 페이지에 있어요?
예, 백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음. 네.
여기 내용이 보면 이런 게 있거든요.
네.
비가 내리는, 비가 내리는 어느 날 오후에 피츠버그의 백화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음. 음. 피츠버그?
예.
네네네.
예. 그러니까 노 부인이 이제 그 백화점 매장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나-
그 백화점에 이제 노 부인이 들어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사러 왔나 이렇게 봤더니 아니, 사는 건 아니라고 그냥 구경만 하는 겁니다.
네. 음, 음. 음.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가구점 매장에 있는 그 직원이 노 부인한테 그러시면 이쪽으로 계시라고 이쪽으로 오시라고 그랬더니 나는 그냥 구경만 할 건데 비, 비가 와가지고 비만 좀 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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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래서 아 그러시면 저희 의자가 많은데 제가 의자 내드릴게요.
음. 음.
앉았다가 비 그치시면 가세요.
음. 음. 음.
근데 딴 사람들은 이제 뭐 물건 안, 산- 안 사는 사람이니까 뭐 신경도 안, 쓰- 안 쓰는데 이 가구점에 있는 이 직원만 신경을 쓴 거예요, 이 부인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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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비가 그치고 이제 가려고 하니까
음.
그 문 앞까지 따라와가지고 뭐 잘 부축해서 잘 가시, 예, 가시라고 안녕히 가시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음. 오. 음.
그러니까 이 노부인이 명함 좀 하나 달라고.
음. 음. 음.
어, 명함 하나 달라고. 그래서 본인 명함 가져오라고.
음. 음.
자기 명함을 이제 갖다 줬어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직원은 그걸 까맣게 잊고 있었죠.
음. 네네.
근데 뭐 한참 뭐 시간이 많이 지났겠죠.
음. 음.
여러 달이 지났는데
음.
회사로 연락이 온 거예요.
음.
어, 그 스코틀랜드 어, 여기서 어떤 성이 있는데 거기에 가구를 들여야 된대요.
음. 음. 오.
엄청 큰 성이니까 완전 크겠죠.
음.
그 가구를 전부 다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신 그 거기 직원 중에 누구 있지 않냐?
음. 음.
그 사람을 보내라.
음.
어, 그 사람을 이렇게 보내서 견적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아니, 스코틀랜드면 영국?
예, 예, 예.
오.
예. 그래서 이제 아니 그 직원은 원래 그 일은 담당하지 않는데요. 그랬더니 필요 없습니다. 그 사람이 와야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사람이 가게 됐는데 바로 그 사람 그 직원이 가게 됐는데 어 그 스코틀랜드에서 자기를 부른 사람이 그때 비 오는 날 비가 오는 날 손님으로 그냥 아니, 비를 피하게 왔던 그 노, 그 할머니, 그 노부인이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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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왔던 그, 할머니. 음, 음.
근데 그 노부인이 누구냐?
음.
그 할머니가 누구냐?
음.
철강, 철강왕 카네기 어머니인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어, 가서 이제 견적을 받고 엄청난 물량을 확보하고 이 사람은 이제 승승장구를 하게 됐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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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별거 아닌 일인데 비 오는 날 그런 그 비를 피하게 들어온 사람이 얼마나 많고 어, 그와 비슷한 유사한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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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뭐냐면 기회가 안 와.
음, 음,
아, 누구는 이번에 뭘 잡았다는데 아, 기회를 내가 못 잡았어.
음, 음, 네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기회는 벌써 옆에 왔다 갔어요.
음, 음, 음,
어, 왔다 갔는데 내가 이제 못 본 거죠. 이제 그런 일이 얼마나 많겠냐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로 카네기가 자기 어렸을 때 얘기를 해요.
음,
예, 카네기 집안은 어렸을 그 카네기가 어렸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거든요.
네네, 네네네.
음, 이민을 가는데 그
카네기가 스코틀랜드 출신이에요?
예,
오, 음, 그래서 거기 가서 성을 샀구나. 지가 돈 벌어서.
그거는 이제 돈 벌어서 샀는지 어쩐지는 모르겠, 모르겠고 뭐 사, 사드렸는지 뭐 연예인들도 뭐 뭐 음식점 차려드렸어요 뭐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예, 좋아. 알겠어요. <laughs> 어, 음,
예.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정도의 학력을 가진 이제 카네기가 뭐, 뭐, 뭐 없는 살림 속에서 열심히 이제 일을 하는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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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일을 하고 뭐 어, 전보 배달도 하- 뭐 저기 음, 여러 가지 전화국에서도 일하고 뭐 이런 거 뭐 허드렛 일은 다 허드렛 일은 이제 다 하게 되는데 어느 날 이제 집에 와 보니까 그 아버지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너 전보 그 배달하는 것 좀 해보지 않겠냐 그런 얘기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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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그 당시 이제 그게 좋은 좀 좋은 직종이죠.
네네네,
어 그러면 아우 그 일 하면 나도 좋겠다.
음,
근데 그 일이 어떻게 해서 성사가 됐냐면 그, 그 이모부가 그 다른 그 전화국 전신국에 있는 그 분하고 이렇게 뭐 장기 체스 비슷한 거를 두다가 뭐 그런 직원이 필요한데 어쩌고 저쩌고 일할 애가 있으면 좋겠는데 뭐 이렇게 가볍게 나온 얘기였는데 아 우리 그 조카가 있는데 어, 딱 좋다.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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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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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 성실하다 걔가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그럼 한번 얘기해보자 해서 자기한테 그런 기회가 왔다는 거예요.
음, 음,
그 기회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상당히 카네기가 이제 단계를 막 뛰어넘으면서 뭔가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런 기회를 만나서, 음,
네. 그래서 카네기가 아, 그때 그 사소한 일을 하나 때문에 자기가 큰 기회를 잡을 수가 있었다.
음, 음, 음,
음, 여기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런 사소한 일이 중대한 결과를 불러오기도 한다.
음,
누군지 잘 기억나지 않지만 사소한 일쯤은 무시하라는 충고에 사소한 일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면 기꺼이 하겠다고 대답한 사람이 있었다.
음, 음, 음,
젊은이들은 사소한 일에 신이 주시는 가장 훌륭한 선물이 담겨 있음을 알아야 한다. 이게 이제 카네기가 자기 자서전에서 어, 쓴 그 얘기를 하면서 한 얘기예요.
음, 해, 아, 해놓은 말이야. 음, 아, 그랬군요.
예. 그러니까 우리 이제 학종도 기회가 없어요.
음,
몰아줘요. 잘하는 애들만 챙겨주세요. 그게 아니라 내가 뭔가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안 찾고 어, 버리고 있는 게 있지는 않은지 혹 지켜 이제 살펴봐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일상에서 있는 아주 작은 사소한 것들이 친구한테 베풀어졌던, 베, 그러니까 친구한테 하는 행동이나 어떤 배려나 선생님한테 하는 작은 배려나 이런 것들이 모여서 결국은 그죠?
일상에서 선생님, 선생님한테 뭐
위대한 <laughs> 학생부가 만들어지죠.
그렇죠. 학생부는 선생님이 기록하는 거니까 괜히 서로 사이도 안 좋고 맨날 할 때마다 얘는 좀 이상한 행동을 하고 그러면 이게 쓸려다가도 좋게 안 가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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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다 영향이 있는 거죠.
맞습니다.